안녕하세요. 모던분재티비입니다. 꽃과 새 그리고 시냇물이 흐르는 풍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 바위에 앉아서 새소리를 들으면서 하늘을 한번 쳐다본다면 힐링이 되겠지요. 집안에서도 자연의 변화를 느낄 수 있게 자연의 축소판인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현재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네요. 그러나 모던분재티비 정원에는 봄을 맞이해 싹이 올라온 것이 있고 봄이 왔다는 계절감을 전달해주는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이 작은 정원을 꾸미기 위해서는 식물 하나하나를 화분 대신 이끼로 싸서 이끼볼 분재를 만든 후 정원에 배치해서 나만의 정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끼볼 분재를 만드는 것에 많은 관심이 있어서 출장 분재 교실을 오픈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예 활동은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희 모던분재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